이거 다섯 이거 다 실력 어, 근데 그거 진짜 어려워.
어, 야, 생각보다 많이.
어, 실력원 문제 내가 다 풀어줄게.
예.
아니 쌤 진도 아 지금 숙제 너무
예. 진도 아니고 문제 풀어준다고!
쌤 너무 아니 쌤 저 이거 숙제 너무 많이 밀렸는데요?
너 듣지 마. 그니까 지금 그 숙제를 내가 도와주겠다고요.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 도와주는 거야. 지금 연습 문제 지금 실력업부터. 어, 쪽수 어디서부터 봐야 된다고 했지?
쌤 그냥
삼십오 쪽?
삼십오.
삼십오 쪽이요.
자, 삼십오 쪽에 지금 이거 실력업 문제만 건드려주면 되는 거지, 우선?
네.
네, 알겠습니다. 오십육 번 갑니다. 그치? 이거 모르지? 얘들아, 어디, 몇 쪽인지 알지?
네, 삼십오 초.
자, 오십육 번부터 갑니다. 여기 있는 페이지 실력업 문제 풀고 잠깐 쉬고 시작할게.
네.
내가 푸는 거 잘 봐.
너무
너네 칠 제곱 배운 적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앞으로 많이 나오는 거.
나눠야 됩니다.
자, A의 오 제곱 더하기 사 제곱부터 가볼까? 많이 쓰는 거 이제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알려줄게. 어, B 왜가, 왜가 또 나와? B의 네 제곱. 자, 이것도 한번 물어보고 또 뭐도 있냐면, 자, A의 이거 가로로 길어질 거라서 이따 밑으로 쓰자. A의 오 제곱 더하기 B의 오 제곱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육 제곱? 육 제곱도 한번 써볼까? A의 육 제곱 더하기 B의 육 제곱. 얘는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리고 A의 칠 제곱 더하기 A가 아니라 B의 칠 제곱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자, 보자. 자, 얘는 우리가 배웠던 공식에 의하면 우리가 아는 모양은 얘들아 이거밖에 없어. 이제 이것만 생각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런 모양이랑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런 모양이랑 그 다음에 뭐도 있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도 있고, 물론 뭐 A 플러스 B 모양도 알고 마이너스도 알고 이 모양들로만 구성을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봐봐. 얘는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을 어떻게 하면 될까?
제곱
제곱하면 돼. 근데 필요 없는 게 뭐야?
마이너스 이 A 제곱 아
마이너스 이? 그치? A제곱 B제곱인데 이거 조금 센스 있게 제곱 묶어도 될까?
네.
그치? 그래서 얘를 요렇게 해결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마 문제에서는 요거랑 요걸 알려줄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가 아는 걸로 한번 구성을 해봐. 얘 어떻게 구성을 해볼까?
A 세제곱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구성해봐도 되지 않을까?
A 제곱 네.
그치? 근데 여기서 필요 없는 모양이 생기잖아. 그치? 어디? 그치?
마이너스
여기 안쪽에 있는 거랑 바깥쪽에 있는 게 필요가 없어.
네.
맞지? 그러면 여기서 뭐 빼주고? A제곱, B세제곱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A세제곱, B제곱을 한번 빼주면 되는데 얘가 어떻게 또 정리가 돼? 마이너스 누구로 묶어볼까?
A 제곱 B 제곱.
A 두 개랑 B 두 개 묶어볼까?
네.
그치? 그러면 묶을 때 내가 이거 이렇게 해서 묶어놔도 돼?
네?
이거 이해돼?
아, 네, 네.
다시 차근차근 갈게.
네.
여기만 봐.
네.
얘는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으로 묶었을 때 a 플러스 b가 남아. 맞지? 여기서 b 하나, a 하나가 남으니까.
네.
이해됐니?
네.
근데 이거를 조금 센스 있게 내가 아까 요렇게 썼다는 거야. a, b를 제곱한 거에다가 a 플러스 b 붙인 거 이렇게 쓴 거야. 이해돼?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모양들로 다 구성이 되잖아. 그치? a 세제곱, b 세제곱, a제곱, b제곱, ab, a 플러스 b. 그치? 요렇게 구성만 하면 돼. 자, 그럼 얘 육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제곱해요.
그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제곱한 다음에 누구 없애면 돼, 뒤에서?
마이너스 A 세제곱 B 세제곱.
이, A, B 세제곱 이거 없애면 되는 거야.
네.
됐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구성하냐? 자, 얘는 있잖아. 우리가 이것들로 구성을 하기에는 조금 차수가 너무 크단 말이야.
네?
그래서 너무 크잖아.
어, 네.
그치? 삼, 이로 어떻게 만들어?
네.
그치? 그러면 얘는 여기 있는 것들을 활용해도 좋은 거야.
네?
여기 있는 거 활용해봐도 좋아.
아,
그래서 두 개로 굴, 구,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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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두 개로 분리를 해볼까? 아, 오케이. 자, 지금 제곱이 나왔으니까. 아, 이렇게 가자. A의 네 제곱 더하기 B의 네 제곱이랑 그 다음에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으로 가볼까?
네.
이래도 돼? 그럼 뒤에서 누구 빼야 돼?
네. 그러게요. 아, B 네제곱 A 세제곱 A 네제곱 B
그렇지. A 세 개에 B 네 개 하나랑, 아, 거꾸로 쓸게.
B.
그치? 이 바깥에 있는 거 필요 없으니까 A 네 개, B 세 개짜리 하나랑 A 세 개, B 네 개짜리가 하나 빠지겠지.
네.
됐어?
네, 저 A 세제곱 B 세제곱이면 플러스 아니에요?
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못 봤어.
아, 그냥 빼야 되잖아, 또.
아, 아, 네.
아, 뭐야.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선 차근차근 우리 좀 해결을 해보자. 우선 이거 식 정리 한 번만 해보고 다시. A 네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 그 다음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묶어? 마이너스 A, B를 통째로 세 번 묶고 남는 건
이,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겠지.
네.
됐어? 아, 문제 그지 같은데? 그지 같지만 차근차근 한번 해결해보자. 나 위에 거 다 지운다. 필요 없지 이제?
네. 네.
차근차근. 아, 얘 일로 넘어오자. 자, 번호 매길게. 일 번. 일 번 먼저 계산해 볼 거야. A 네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이라는 거는 아까 말했듯이 누구를 제곱하는 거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제곱해주면 됩니다. 거기서 두 배의 A, B제곱을 빼는 거 맞아?
네.
됐지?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나왔는 거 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나왔단 말이야.
네.
근데 우리가 필요한 A, B가 있어 없어 지금?
없어요.
없어. 그래서 얘를 한번 구해오고 시작을 하자. 알겠지? 다시 간다.
저거 두 개를 활용해보면 A 더하기 B를 제곱을 해보잖아, 얘들아. 그럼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맞아?
네. 네.
그치? 그럼 좌변 몇이야?
좌변이 오, A, A, 일, 일.
좌변은 일 제곱하는 거니까 일. 우변은 지금 얘 오로 해결됐고 그 다음에 이에이비 있으니까 따라서 에이비가 뭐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마이너스 이요.
그치? 넘기고 이로 약분해서 마이너스 이. 자, 이거 저장. 요거 이따가 재료로 쓸 거야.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보자.
네.
차근차근. 자, 얘 오라고 했어. 오, 오, 이십오.
이십오.
그 다음에 얘 아까 마이너스 이로 계산해왔어. 제곱하면 사, 이.
팔, 마이너스 팔, 십칠.
계산해주면 십칠. 이렇게 일 번 해결. 됐어? 하나하나씩 격파하면 돼. 됐지? 두 번째. 우리 필요한 거 뭐냐면 A 세제곱, B 세제곱이야. 그치? 자, 그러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냐면 이거 공식 두 개 있었어.
네. 에, 짧게
그치? 짧게 한번 보여는 줄게. A 플러스 B랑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는 짧게 공식도 있지만 또 어떤 공식도 있었냐면 세제곱이니까 기본적으로, 그치?
통째로 세제곱.
얘를 통째로 세제곱을 하면 만들어지거든, 얘가.
네.
네.
근데 뒤에서 필요 없는 걸 빠지는, 그치?
삼 A 제곱.
요게 붙는다고 했었어. 그래서 요거를 쓰는 게 더 좋다고 했었어. 왜냐면 요거 나와 있잖아, 다. 그치?
아, 네.
어, 뭐 근데 뭘 써도 상관없어. 자, 이 방법으로 채택해서 갑니다. 자, 얘 계산해주면 A 플러스 B 일이라 했으니까 세제곱하면 일.
일.
그리고 삼에다가 요거랑 저거 다 곱해서 계산해봐.
삼십. 아닌데?
아니지.
A 플러스 B가 어디 있어요?
육.
아, 있구나.
어, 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이지.
아, 그냥 있는데구나.
음.
아, 칠.
맞아? 계산해주면 누구? 칠. 자, 저장. 거의 다 왔어. 아, 다 했네. 거의 다 온 게 아니라. 끝났네. 우리 필요한 거 끝났어.
네?
봅시다.
근데 B,
일 번. 응? 일 번하고 이 번 우리 계산해봤잖아.
네.
그치? 그러면 요거랑 요거 제일 먼저 곱해서 몇?
곱해요? 아, 그러네.
곱해야지.
백십구.
그치? 백십구. 거기서, 아이고, 일일구. 일일구. 그 다음에 에이비는 몇이었냐면 마이너스 이였어. 그치?
네.
그러면 빼기 마이너스 팔이야. 거기다가 누구 곱하는 거냐면 일 곱하는 거 맞아?
네.
네.
됐지? 끝. 정답은 백이십칠.
칠. 어, 일이칠이다.
됐어? 답이 맞나? 사실 잘 몰라, 나도.
혼자 자신은 없는 것 같아.
오늘 문제가 왜 이렇게.
마, 맞는 거 같,
우리가 문제를 있다고.
몇 쪽이지 이거?
삼십오
야,
삼십오 쪽.
쪽이요.
이렇게 문제를 만드는 것도 재능이다.
모르겠.
어, 얘는 나랑 다르게 풀었네.
근데 맞아요?
아무 말이야.
어, 나랑 다르게 풀었네.
아, 졸려.
나랑 좀 다른 방법으로 풀었어. 근데 이런 방법도 있다.
응.
졸려, 눈 떠야 돼. 눈 떠야 돼.
아, 깜짝이야.
아이나, 졸림 있잖아. 저 밥솥 옆에 앉으면 돼. 그러면 이쪽 귀가 뚫릴 거야.
왜요?
소리 한 방 질러줘.
저 지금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요?
왜 소리 질러봐.
자, 됐어?
아니야, 하지 마.
또 이번에는 몇 번?
사실 우리 쫓겨나, 우리 반 다.
아, 얘 그냥 그거 한번 시키면 돼.
몇 번 갈까요?
그 다정이 오도독.
쉬쉬쉬쉬쉬. 오십칠 번 갑니다. 얘들아, 이거 네 문제 빠르게 풀고 쉽시다.
자, 오십칠 번. 너희들 뭐 시도는 해봤어?
아니, 시도를 했는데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전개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사, 첫 번째 거 사 나오고.
네?
와, 진짜 수준이 모른다.
근데 저, 저기까지 못 갔는데요. <laughs> 네, 연습문제
아니,
저 여기까지 못 갔어요.
풀이가.
하다가 뭔가 계속 중간에 안 돼요.
중간에 안 돼?
네.
전개 한번, 어... 자, 잘 봐.
네, 저거 한.
잘 봐. 내가 전개하는 거 잘 봐. 앞으로 얘를 어떻게 끊을 거냐면 요렇게 끊어 놓을 거야. 요렇게, 요렇게. 이따 계산할 때 편하라고.
네.
자, 움직일게. 자, A 단독 제곱한 게 네 번이나 나올 거야.
네.
맞지? 그러면 사 에이 제곱 맞아?
네.
네.
B도 단독 제곱한 거 몇 개 나와?
네 번.
네 개 나올 거고 C도 뒤쪽에서 전개 제곱한 거 몇 개 나와? 네 개 나와.
네.
그래서 이거 미리 저장해 놓을까?
네.
네.
됐어?
네.
네.
어, 자, 그럼 이제 둘둘씩 곱해서 두 배 한 거를 천천히 빼내면 돼.
네?
네.
둘둘 곱한 다음에 자, 다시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제곱할 때에는 각각 단독으로 제곱한 다음에 내가 아까 여기까지는 한
아, 아, 아.
아, 아, 갑자기 어떻게
거야. 그리고 두 배에 그치 A, B, B, C, C, A 이렇게 둘둘씩 곱해서 두 배를 하잖아.
네.
그 과정을 지금 진행하겠다고. 지금 여기 파란색을 봐. 이거 할 거야 지금. 됐어?
네.
여기 앞에서 저걸 진행하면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맞아? 두 번째 거 여기서 진행하게 되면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갈 거야.
네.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맞아?
잠깐만.
나 잘못하면 니들이 잡아줘야 돼.
네.
자, 얘 마이너스 이에이비 어 전개 중이야.
저 그냥 정리하는 거예요?
둘둘씩 곱해서 두 배 하는 걸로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씨 플러스 이에이씨 끝났어. 자, 얘 갈 거야. 플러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나 틀린 거 있으면 해. 그렇지. 이제 거의 다 없어질 거야. 자, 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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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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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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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없잖아.
오, 영이에요?
그 영인.
그치? 그러니까 이제 뒤, 그, 저거는 그냥 아예 계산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만, 얘만 하면 끝나지 뭐.
네.
됐어?
오,
그러면 이제 누구만 찾아주면 되냐? 요 놈만 찾아주면 된다. 됐어?
네.
자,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통째로 제곱하면 만들 수 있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치?
네.
대신 필요 없는 모양을 뒤에서 이렇게 삭제만 해주면 된다. 됐어?
네.
계산 한번 해보자.
육?
그치? 사 더하기 이는 육.
네.
이해돼?
네.
네.
오케이, 끝.
이게 끝이에요?
육, 사, 육, 사, 이십사.
육, 삼,
이게 정답.
공사?
왜 저래?
왜 저래?
선생님, 공사 아세요?
뭐래? 제가 뭐랬어 방금?
몰라.
공사 모르세요?
공사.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빨리 좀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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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빨리 빨리 하자.
네.
자, 이거는 얘들아 어떻게 할래? 뭐 방법 얘기해봐.
A제곱, 아, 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못 풀어요.
A제곱해서 그, 아닌가?
<laughs> 저게 뭐야?
이게 뭐야?
그거 전? 전개해서 풀면 안 되는 건가?
B제곱.
자, 얘들아, 내가 꿀팁을 알려줄게, 얘들아. 전개하면 문자 너무 많지 않니?
괜찮아요.
그치?
전개하고 다시 묶으,
자유슛.
얘들아, 잘 보세요. 자, 이제부터 너희들이 요 모양을 많이 보게 될 거야.
엉망이야.
요거 둘둘씩 놀아.
네.
근데 얘가 있어?
어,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냐면 앞으로 얘를 삼 빼기 C로 바꿀 거야.
네? 네?
삼 빼기 A로 바꿀 거야.
왜 삼이에요?
왜요?
삼 빼기 B로 바꿀 거야.
왜 삼,
왜일까?
A?
A 플러스 B는 C를 치우면 되거든.
아, 그러네.
B 플러스 C는 A를 치우면 되거든. 내가 이렇게 굳이 바꾸는 이유는 뭐냐면 이 바꾸기 전일 때는 문자가 몇 개였어?
두 개.
그 다음 몇 개로 바뀌었어?
한
한
한 개.
개,
개로 바뀌어.
아, 그러네.
오,
식정리가 훨씬 간단해져.
세 개.
그래서 분배해서 계산 한번 해볼게. 이대로. 됐어? 잘 봐. 에이비를 삼한테 분배, 비씨를 삼한테 분배, 씨에이를 삼한테 분배를 하게 되면 삼으로 묶어 에이비, 비씨, 씨에이 맞아?
네.
네?
됐어? 앞에서부터만 한 거야. 앞에 거만 한 거야. 됐어? 에이비가 마이너스 C한테, 비씨가 마이너스 A한테, 씨에이가 마이너스 B한테 가면 에이비씨가 총, 어? <laughs> 에이비씨가 총 세 개가 나와서 빼지는 거 맞아?
네.
됐어?
왜요?
끝났네. 응.
네?
잘 따라와야 돼.
네.
아니요.
못 돌았어?
네.
잘 봐. 요거, 요거, 요게 분배될 건데 앞에 거에 분배한 거가 앞이라고.
요한 정신 차려.
아, 네.
됐어? 뒤한테 분배한 걸 모은 게 이거라고.
네.
이해됐어?
아, 네.
오케이, 이제 가자. 자, 요거하고 요거 있어야 되는데 야, 있어 없어?
어,
없지? 그럼 차근차근 구해보자.
없어요.
자, 이거 일 번부터 먼저 구할 거야. 얘 구하려면 누구의 힘이 필요하냐? 요놈, 요놈이 필요해.
네, 네,
맞지? 자, 그러면 공식 한 줄 쓰고 시작. 아, 야, 여기 위에 있는 거 쓰면 돼. 바로 가자. A 플러스 B를 제곱한 구는, 맞지?
네,
네.
요거를 사용한 십일에 더하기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 맞아?
음, 네,
공식 쓴 거야?
왜 더해요?
전개 공식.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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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어?
네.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간다. 얘 몇일까?
마이너스.
이해가 안 됐어?
자, 잠깐만요.
오늘 효연이 왜 그러지?
아니, 공식이 기억이 안 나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제곱한 거는 A 제곱 더, 나 아까 위에서 한 번 더 썼었잖아. C 제곱한 다음에 두 배 에이비, 두 배, 어, 이렇게, 이렇게.
아, 더 하는구나.
됐어? 아, 이거 잘 모르겠으면 요거 생각하면 돼. 여기서 더 했는지 뺐는지 생각해봐.
효원이 기억력 사라졌다 지금.
뺐지 않아요?
이에이비잖아, 플러스.
근데 저걸 빼, 아, 그냥 아예 그냥 아, 네.
그러니까 이걸 이게 넘기는 거랑 헷갈린 거야, 지금 계속. 됐어? 그럼 얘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됐어? 그럼 이 일 번 해결됐어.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를 찾을 건데 지금 그거는 에이비씨 등장하는 공식 하나밖에 없지 않냐?
저거 삼
그 끔찍한 공식 기억나?
짧길 아니에요?
아,
어, 아니야. 엄청 길짤길. 자, 가볼게. 한번 쓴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다가 뒤에 꼬리 하나 더 달고 들어간 게 바로 A셋, B셋, C셋.
네. A 제곱
어,
네.
됐어?
네.
자, 얘 삼이니까 얘 삼이고 그 다음에 괄호 안에 있는 거 계산해서 한 번에 암산해봐봐. 몇이야? 십이 맞아? 괄호 안에 있는 거?
네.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 삼 에이비씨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변은 이십칠.
칠.
됐어? 암산해봐. 에이비씨 몇일까?
마이너스 이?
삼.
어, 뭐?
삼, 마이너스 삼.
뭐야?
왜 저렇게 빠르지?
네?
그러니까.
아, 그런가?
천천히 따라와. 잠깐 멈출게.
내가 너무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에휴, 이걸 왜 못 풀어?
얘 삼십육이죠?
틀렸잖아.
어,
이거 삼이라며.
삼십육이지?
아, 아, 계산됐어요.
삼십육이지? 됐어?
비슷했잖아, 어?
마이너스 구로 바뀌니까 삼으로 약분해서 마이너스 삼.
아우, 그냥.
음, 네.
아우, 저거 진짜.
됐지? 자, 이제 계산만 마무리 지으면 된다. 자, 정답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앞에 있는 거 삼이랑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고 뒤쪽에 에이비씨가 마삼인 거 활용하면 플러스 구로 끝나겠지.
육.
정답.
와.
됐지? 두 개 빠르게 풀고 쉽니다.
네.
싫어요.
아, 진짜. 너 쉬지 마, 너 쉬지 마.
너 풀지 마.
뭐라는 거야?
너 혼자 공부해.
싫어.
와, 이거 시간 좀 걸릴 수도 있겠는데?
어, 디에이치 원.
아니.
육십 번을 먼저 간다. 육십 번. 육십 번 먼저 갑니다. 자, 육십 번 먼저 갈게. 자, 이거는 엄청 엄청 중요하다. 별표 하나를 쳐놓는다. 지금 내가 푸는 방법을 잘 기억해
인심.
두 개 칠 거예요.
두거라. 음? 자, 박성환, 너는 이거 대입해서 풀어. 알겠지?
네.
내라고 했어, 너. 내 제곱 열심히 해.
쌤, 추워요.
추워?
싫어요.
아, 조금 이따 꺼줄게. 잠깐만 기다려. 이제 곧 끝나.
왜, 왜 저러는 거야, 얘?
얘들아, 보세요. 자, 이거 얘들아 대입하는 문제일까? 아닐까?
아니지.
아니야. 자, 이거 어떻게 푸는 거냐면, 자, 얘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우선은 이거 너네 중삼 문제, 아, 그치. 기억을 못 하겠지? 기억을 못 하겠지? 오케이. 자, 중삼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얘 있잖아. 요식. 얘가 진짜 중요한 식이다.
왜요?
음.
왜요? 자, 너네들 루트 보면 좀 싫지 않니?
네.
그치? 루트를, 아, 이나도 주면 안 돼?
앉아요.
어.
제, 제
<laughs> 때려줄게.
<laughs> 루트는 보면 없애야 돼. 알겠어?
왜, 왜?
아이도 보면 없애야 돼.
아이가 뭐예요?
알겠지?
저요.
없어졌니?
이제 곧 풀 내용들 때문인 거야.
아, 조용히 해.
왜 혼자 주전자?
루트를 보면 뭐 한다고? 없애야 돼. 루트 없애는 방법이 뭐야?
제곱해요.
제곱하면 돼. 근데 이 상태에서 제곱하면 돼, 안 돼?
합차!
아, 왜 저래?
아이씨.
<laughs>
강원이도 없애요.
합차 왜 이렇게 좋아해?
이 상태로 제곱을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 왜냐면 이 상태로 제곱하면 루트 칠이 또 나와. 그치? 왜? 누구 때문에? 옆에 있는 일 때문에. 맞지?
네.
그럼 얘 치워!
교인!
아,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왼쪽으로 치워버려. 왼쪽으로 치워버려.
x 마이너스 일이 루트.
그렇지. 엑스 마이너스 일로 잠깐 치워놓는다면 이 상태로 제곱하는 건 가능하지 않아?
네.
네.
불러봐.
네?
x 빼기 일을 제곱해. 그게 뭐가 되고?
칠,
칠,
칠.
칠이 돼. 자, 전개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인데 칠이 넘어가면
세제곱 마이너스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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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 마이너스 육?
아,
마이너스 육.
왜요? 아, 아, 칠이
아니, 좀 넘어온다고.
칠이 넘어가면 됐어?
넘어갔다고?
자, 여기서 요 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됐어? 자, 이걸 활용해서 저 답을 풀 거야. 알겠니? 자, 봅시다.
네.
사 차식이잖아. 해결하기 힘들잖아.
네.
그래서 나 지금 뭐 할 거냐면 요식 있지? 요식. 요식을 뭘로 나눠볼 거냐? 우선 쓸게. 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를 방금 만들어 온 다항식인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육으로 나눌 거야. 는 영 빼놓고.
네.
됐어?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눠본다고.
이 엑스.
네.
이해가 됐니?
네.
네.
어, 자, 왜 나눠요가 아니라 우선 그냥 나눠보겠다. 자, 불러봐.
이 엑스 제곱.
그렇지. 이 엑스 제곱으로 시작해봤지, 우리?
왜 거기 있어요?
그냥 살아.
그니까. 나도 그거 그런다.
편해요.
그냥 살자, 얘들아.
싫어, 내 맘. 자, 마이너스 불러.
뭐라고? 자살?
마이너스 사
사 엑스 세제곱
또 아니지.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
엑스 제곱 빼면
십이 엑스 제곱
x 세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x 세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됐어? 한 번 더 가자.
플러스 x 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그치? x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엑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엑스
육 엑스.
육.
<laughs>
네, 너무 빨라요.
십오 엑스 제곱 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조금 천천히 불러. 그치? 십오 엑스 제곱
네? 왜 십오예요?
엑스 마이너스
빼는 거니까.
아.
마이너스 십오 엑스.
됐어? 마이너스 십오 엑스 됐어? 한 번 더 가야 되지 않을까?
네.
네.
한 번 더 가자. 누구로 가야 돼?
십오를 곱해요.
십으로 간다. 그치? 그러면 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엑스
엑스
삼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십?
구십. 잘했어. 마지막 뺀다.
아, 네.
십오 엑스 마이너스 구십.
십오 엑스 플러스 구십.
어, 그러네.
됐어? 자, 이거 왜 했냐? 자, 이렇게 보면 사 차야. 맞지? 근데 얘를 만약에 이거로 나눈 이 식을 활용해서 검산식으로 한번 잠깐만 써볼게.
네.
얘 이렇게 써도 되니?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육 이거 하늘색 말하는 거야. 알겠지?
네.
자, 얘를 몫이 지금 이거 나왔잖아. 몇이었냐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십오 맞아?
네.
뒤에 누가 붙어 이제? 십오 엑스 플러스 구십 맞니?
십오 엑스 플러스 구십.
네.
네.
자, 그럼 봐봐. 얘 몇이었어? 하늘색?
영.
영이었어. 그러면 얘가 다 끓고 사라지지 않니?
네.
네.
누구만 남아?
십오 엑스 플러스 구십.
플러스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에 무슨 말이냐? 처음에 몇 차식이었어?
저걸 더하면 되는 사 차식.
처음엔 몇 차식이었어? 사 차식이었어. 근데 얘의 도움을 빌렸더니 몇 차식으로 바뀐 문제야?
일 차식.
그치.
일 차식이요.
그러면 이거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이거 줄 테니까 얘 찾아가 되는 거야, 이제. 이해가 됐어?
네.
그래서 이 식은 앞으로 무슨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냐? 차수를 낮춰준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 똑같은 문제가 뒤에 또 나와. 알겠지? 이 방법 꼭 기억해.
근데 어쨌든 루트 있는.
응? 그래서 계산하면 몇일까? 대입해서 계산하면 백오 플러스 십오 루트 칠 나오겠는데?
백오 플러스 십오 루트 칠.
답 맞나? 맞다. 됐나요?
네.
이게 답지를 보면 왜 이렇게 나눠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와 있어. 그래서 이해는 했어. 왜 이걸 써야 되는지.
네.
됐지?
네.
그래서 나는 저, 저런 문제 나오잖아? 그러면 무조건 차수가 무조건 높은 걸 물어봐. 일부러 높은 걸 물어봐. 대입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아, 차수부터 낮춰야겠다 이 생각을 하란 얘기요.
근데 이거 대입해서도 풀 수 있어요?
화이팅!
야, 나 모르나.
인수분해는 안 돼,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아, 인수분해는 할 수는 있겠다.
네.
해보면 할 수 있겠다. X 하나는 묶을 수 있겠다.
하나.
됐어, 애들. 아하. 쉬고 시작할까, 한번?
네.
네.
쉬고 시작하자.
아, 나 잘래.
잘자. 출발.